머리카락이 한번 손상되기 시작하면 그거 정말 힘들잖아요. 하루에 한 번, 1분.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많은 분들이 헤어 관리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고데기를 자주 사용하거나 염색과 펌을 자주 하면 모발에 안 좋다는 건 거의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 사용하는 드라이기의 뜨거운 열도 모발에 정말 좋지 않대요. 완전 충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알려드리려고 저의 최애템 TS 실크 케라틴 헤어 에센스를 가져왔습니다. 잘 엉키고 뚝뚝 끊어지고 윤기 없이 푸석푸석해지고 이렇게 머리카락이 한번 손상되기 시작하면 복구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 관리받아야겠다 싶어서 큰맘 먹고 헤어샵 갔다가 귀를 의심케 하는 고가의 비용과 상당한 시간 때문에 포기하고 되돌아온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laughs> 이러한 이유들로 아마 다들 집에서 헤어 에센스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제가 드디어 역대급 헤어 에센스를 만났어요. 바로 TS 실크 케라틴 헤어 에센스예요. 제가 TS 실크 케라틴 헤어 에센스를 선택했던 이유는 딱 두 가지였는데요. 먼저 TS니까. 일단 TS 하면 좋은 성분, 착한 성분으로만 만들잖아요. TS니까 믿고 사용했다는 점이 가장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확실히 푸석했던 모발이 촉촉해지고 탄력이 있어졌다는 거예요. 사실 에센스 사용하는데 효과 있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저는 지금 TS 실크 케라틴 헤어 에센스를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한번 에센스를 사용한 쪽과 안 한 쪽을 비교해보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샴푸와 컨디셔너를 하고 올게요. 저는 지금 샴푸를 마친 상태인데요. 비교를 위해 이 상태에서 한쪽에만 TS 실크 케라틴 헤어 에센스를 발라볼 거예요. 동전 크기만큼 덜어서 머리카락 끝과 안쪽 위주로 한번 발라볼게요. 확실히 향도 라벤더 향이 나서 너무 좋아요. 이쪽이 에센스를 바른 쪽인데 끈적임도 전혀 없어요. 이제 드라이기로 건조를 시켜보고 비교해볼게요. 여기 머릿결 보이시나요? 완전 촉촉하고 장난 아니죠? 어때요? 제 찰랑거리는 머릿결? 그 이유가 hydrolyzed 케라틴 성분이 들어있어서 모발 표면에 수분을 공급하고 촉촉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로부터 매끄러운 머릿결을 위해서 동백오일을 발랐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좋다는 동백오일이랑 끈적임 없이 촉촉한 모발 상태를 유지하고 뛰어난 보습 효과로 유명한 호호바씨 오일, 그리고 자연유래 에센셜 오일이 들어있어서 머리카락이 탄력 있고 매끄러워지는 거예요. 한번 빗질 한번 해볼게요.
헉, 보이세요, 여러분? 엄청 촉촉하고 빗질이 너무 잘 돼요. 헉, 대박! 너무 부드럽다. 짜잔! 어때요? 여러분도 이제 집에서 충분히 모발 관리할 수 있겠죠? 하루에 한 번, 1분. TS실크케라틴헤어에센스 꼭 잊지 마세요. 안녕!